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저는 비를 안 맞아서 너무 죄송합니다. 이 비 오는 날에 사실 우산으로 가리면 앞도 보이지도 않는데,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는 거, 그거는 저 이재명이라고 하는 개인에 대한 애정도 있겠지만 더 나은 세상 만들어 달라고 하는 그 절실함, 그 간절함 때문 아니겠습니까? 이 광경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의 그 간절함을 담아서 여러분 얼굴에 웃음꽃은 아니더라도 근심과 걱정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지금보다는 최소한 몇 배 더 나은 희망 있는 세상을 꼭 만들겠습니다. 진짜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